안녕하세요. 선유도의 물들다입니다. 현재 새만금 도로를 달려가고 있는데요. 눈보라가 아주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오늘 수원 아리스 분들 25분이 오신다고 연락이 왔는데 무척 걱정이 됩니다. 오늘 같은 날 이 선유도 고군산을 돌기에 무척 어려움이 있을 거라 예상이 되고요. 무엇보다도 섬은 바람이 육지보다 많이 불죠. 저도 여기에 살면서 다른 건 다 좋습니다만은 바람이 불 때만큼은 이곳이 왠지 좀 꿈은 싫어지는 느낌이 들 때가 바람이 불 때입니다. 이 바람이 겨울에는 북서풍이 불고요. 여름에는 남풍이 붑니다. 그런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 한번 불면 며칠 이렇게 불어요. 이거 진짜 힘들거든요. 특히 남풍, 5월달, 4월달, 5월달 이 남풍이 불면서 따뜻해지는 바람이 남쪽에서 몰고 오지만 이게 어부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고기를 몰고 오는 바람이다, 반가운 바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살고 있는 저희들은 무척 힘들어요. 적응하지 못하고. 하지만 이 시간이 지나 보니까 이것도 자연의 섭리이고 저희들도 따라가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지금 밖에는 파도가 아주 거세게 몰아치고 있고요. 저 멀리 이제 고군산 섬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도 밖에 나갔다 이를 보고 선유도에 물들다에 들어가서 오늘 주말 할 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영상에는 오늘 아리스분들, 수원 아리스분들 오신다고 하셨으니까 특히 이제 저희 숙박 아리스 1호 손님이신 중에 세 분 중에 한 분께서 오신다고 하셨으니까요. 같이 반갑게 인사하고 차 마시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나는 안 보이지? 어, 뭐야? 아니, 여기가 어두우니까 위에서 보고 찍어야 돼.
진짜
오케이, 알았어. 앉아봐, 앉아봐. 자,
일단 차부터 시키세요.
아리쌤 못 앉아? 거기 조금
순서.
자, 두 사람만 붙어 나와. 자, 잠깐만. 자, 하나, 둘, 셋.
나와. 사장님, 호주님 너무 세련되셨어요.
네. 제가요?
네.
아유, 호중님이 더 세련됐죠.
근데 우리 호주님은 아무도 따라올 사람이 없고 따라올 비교 대상이 아니고.
아, 저는 뭐 견줄 저희 대상이 아니죠.
아니, 근데 멋있어요.
카페도 예쁘고요.
카페도 예쁘고.
아, 카페 예뻐요? 카페
사장님도
사장님이요? 아, 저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최고의 칭찬을 오늘 받은 것 같습니다.
우리 호주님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우리 호주님 있어서 여기를 알려줘서 우리가 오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가 여기를 어떻게 알아?
어디에서 오셨어요? 아, 수원 아리스 분들 너무 밝아요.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참 감사합니다. 우리 저기 다음 아리스 분들한테 해주실 말 혹시 있으세요?
와서 즐겁게 잘 보내시고 불편하더라도 좀 잘 놀다 가시라고.
네, 오늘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너무 서운해요.
네. 나름 또 다음에 또 올게요.
네, 한 번 더 오시라는 날씨인 것 같아요. 다음에 오시면 제가 한번 더 안내 한번 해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제가 오시면 장자도 도시고 선유도는 제가 한번 안내 한번 해드리고 그렇게 할게요.
약속하셨습니다.
네네, 미리 우리 어디 계시지? 우리
여기 수원 아리스예요?
오케이, 알고 있습니다. 그 우리 저기 계시는 우리 선유도에물들다 숙박 1호 손님, 아리스 1호 손님.
아, 맞아, 맞아.
아, 구슬향기님. 그래가지고 연락은 받았어요. 제가 연락을 받으셨는데 버스를, 아, 예, 지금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얘기는 듣고 했는데 25인승 버스를 타셨다고 그래가지고 해설사님도 이렇게 같이 계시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특별하게 도와드릴 수 있는 게 특별한 게 없어서, 예, 다음에 또 오시면 평일에 한번 오세요.
여기
여럿이 오시지 말고 이렇게 몇 분께 이렇게 오시면 제가 좀 안내 좀
네.
그래야지 할 수가 있어.
해드릴게요. 예, 그래야 재밌고 볼 거 다 볼 수가 있거든요.
한꺼번에 힘들어.
근데 이렇게 오시면 시간이 쫓기다 보니까 볼 수 있는 게 적으니까.
날짜를 잡아서 잡아서 시간 내서 왔는데 오늘은 그냥 눈 오고 비 오고 그래도 좋습니다. 바람 불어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그래도 좋아요.
말을 잘해. 그래가지고 어디든지
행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맨날 나와.
자, 비비안 언니
네.
못 가보니까 근데 또
한마디 해.
네.
열심히 했습니다.
아유, 아, 감사합니다. 우리 구슬향기님.
왔다가 갔잖아. 먼저 제일 먼저 저기랑.
다음에
아니 여기
봄에 오시면 진짜 좋아요.
그래가지고 나한테 언니 가실래요? 해서 이 사람아 오늘 가자고 오늘 가라고 어떻게 가겠는가?
밖에 서 있을게요. 밖에서 찍어주세요.
가만 있어봐. 여기
나 여기 있던 거 내 거요, 두 개. 아, 여기.
보니까 내가
이거 안 화이팅 해볼까요? 자, 이거 안 들어? 자.
제가 선유도에물들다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거 보시면 제가 수원 아리스 하나 올려놓을게요. 아, 보시면 돼요. 네. 제가 선유도에 관련해서 영상도 올리거든요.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김호중 하면 화이팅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세요. 자, 하나, 김호중! 화이팅! 네.
봄에 다시 올게요.
봄날은 간다.